은우 어때? 장난감? 마음에 들어?
응.
응? 얼마나 마음에 들어? 응? 엄마 최고야?
응.
엄마 최고 한번 해줘.
최고.
<laughs>
최고.
그건 뭐야?
물고기.
물고기야? 어, 여기도 엄청 많아. 봐봐. 얘는 뭐야? 모양이 엄청 많다.
엄마.
그게 뭐야?
어.
<laughs> 사탕 한번 먹고 클레이 만지고 하는 거야?
응.
<laughs>
사탕 먹고.
응?
이 먹고 할 거야.
<laughs> 한 번만 먹고 클레이. 그게 뭐야?
조개.
조개 만든 거야?
어.
아, 그러네.
오늘 보여줘.
오늘 보여줘?
응.
오늘 그러면 엄마,
네.
아이스크림 만들어줘. 아이스크림.
이거?
응.
네. 응.
엄마 핑크색으로 만들어줘. 핑크색.
왜?
엄마는 핑크색이 좋은데?
안 돼.
왜? 여기 핑크색 여기 있잖아.
해. 이거?
아이스크림.
아, 아. 이거?
아, 어떻게 먹는 거라고?
콕콕 찍어 먹는 거야.
콕콕 찍어서 먹는 거야? 엄마도. 아.
엄마 먹었다.
<laughs>
엄마 먹었다.
맛있어?
응.
콕콕 찍어서 쪽쪽 빨아먹는 거야?
응. 이렇게. 이거.
<laughs> 뭐야? 뭐야 이거? 은우야 싱크대에 갖다 놔.
응.
갖다 놓고 와, 은우가.
엄마가.
아, 은우가 갖다 놔야지.
엄마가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어? 엄마 이겼네.
내가 이겼다!
<laughs> 누가 더 빨리 갖다 놓나? 준비, 시작! 엄마 쓰레기 버릴 거야.